코로나십구 바이러스는 우리 삶에 많은 변화를 가져왔습니다. 온라인 비대면 기반의 디지털 전환이 가속화되었고, 이러한 변화에 발맞춰 시공간 제약 없이 누구나 이용할 수 있는 온라인 화상회의실을 구축했습니다. 소규모 화상회의를 지원하는 일반형 회의실은 최적의 시설, 장비, 솔루션을 제공합니다. 수출 상담회 등 대규모 행사에는 확장형 화상회의실을 활용하세요. 화상회의실은 어떻게 사용할까요? 화상회의실 예약 포털을 통해 편리하게 예약하세요. 모바일이나 피씨의 검색 엔진에서 중소벤처기업부 화상회의실을 검색해보세요. 위치, 날짜, 시간, 인원 설정 후 원하는 화상회의실을 예약하세요. 예약 승인 여부는 알림톡으로 전송됩니다. 중소벤처기업의 비대면 디지털 전환을 지원하는 누구나 언제나 어디서나 사용할 수 있는 온라인 화상회의실. 중소벤처기업부가 함께하겠습니다.